또 문수아 씨 어제 첫 방송했던 그 두 번째 세계에 나오셨잖아요.
네.
예, 언프리티 랩스타 이후에 이제 두 번째 또 서바이벌에 나오게 되셨는데 뭐 각오도 한 말씀 같이 부탁드릴게요.
네.
와, 정말 우리 수아 씨 너무 바쁠 것 같아요. 예. 또 오늘 이 무대 준비에 두 번째 세계 녹화에 예, 또 그것도 준비를 많이 해야 되잖아요.
네, 그렇죠.
예, 어때요? 소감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. 이 경연이 너무나 어려운 자리인데.
네, 문수아입니다. 일단 그 경연 프로그램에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고 많은 선배님들과 함께 자리에 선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영광이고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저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할 거고 빌리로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질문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